건너뛰지 마세요. 아버님 건너뛰지 마세요. 옆 사람에게 반칙 그만하세요. 자, 반칙하지 마세요. 자, 십오 초 남았습니다. 십오 초. 자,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름답게 반칙하지 마시고. 자, 이제 십 초. 자, 제사십이 회 금산 세계 인삼축제 마지막 날 마지막 이벤트 십 초. 자, 인삼 씨앗 옮기기 대회. 자, 이제 오 초 남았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스톱! 숟가락 내려놓으세요. 두 손 번쩍 들고 박수! 서로에게 박수! 끝이 났습니다. 장장 열하루의 이벤트. 이 자리에서 네, 두 시, 네 시, 다섯 시 장장 열하루 동안 했던 우리 금산 세계인삼축제 인삼씨앗 옮기기 대회 모두 끝이 났습니다. 자, 앞에 세 번 다 인삼팀이 이겼었는데 요번에 아빠팀이 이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앞줄이 아빠팀이 앞줄이 아빠팀 인삼 씨앗 개수 몇 개? 서른다섯 개. 서른다섯 개! 잘했습니다. 서른다섯 개면 거의 유력해요. 네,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우리 인삼팀 또 이겼을지. 인삼팀 인삼 씨앗 개수 몇 개? 열일곱 개로 아빠팀이 이겼습니다. 아빠팀, 아빠 힘내세요. 아빠팀 승리. 아빠팀 저 끝에서 인삼 받아가세요. 아빠팀 끝에서 인삼 받아가시고. 자, 여기 또 두 번 했는데, 네, 받아가세요. 자, 그리고 우리 인삼팀은 인삼, 저기, 엿 받아가세요. 엿. 인삼팀은 참가상 엿 받아가세요. 참가하신, 참가했어요? 아, 했었어요? 네, 참가하신 분들만 받아가는 거예요. 자, 참가하신 분들만 받아가세요. 아, 인삼팀은 엿, 호박엿 받아가시고, 참가상 있습니다. 아차상 호박엿 받아가시고, 우리 아빠팀은 아빠 힘내세요. 이 슬로건에 걸맞게 마지막은 우리 아빠팀이 우승했습니다. 와, 아빠팀 스물다섯 명 전원에게 약속한 대로 육 년근 인삼을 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장장 열하루 동안 진행했던 금산 세계 인삼축제 메인 이벤트 인삼 씨앗 옮기기 이벤트, 오늘 이 시간까지 네, 다섯 시 마지막 이벤트까지 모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끝났어요. 줄 서지 마세요. 다 끝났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